와, 이거 강력하네.
I'll be back.
그리고 여기 어차피 계단 하신다고 하셨는데.
어, 여기 계단 하면은 이 통계단을 해버리면은 여기가 다 이제 의자가 되는 거죠, 이렇게. 관람석.
음.
요 앞에서 진흙쇼 하는 거.
<laughs>
저기를 잘라 내야 되나?
저거 빼야, 빼, 이렇게
아니 아니 어 요거 빼고.
요만큼을 파내면, 요만큼을 파내면, 어차피 두 개를 날려야 되니까 상한 것들 쪽으로 딱 날려버려. 주무실 때가 아니잖아요.
아유, 생각하고 있는 거야. 생각하고 있는 거야. 뭔가 오늘이 마지막 작업이야. 오늘까지 작업한 게 지금 오 일째.
오 일째.
첫날 저걸 했고, 둘째 날 저걸 했고, 셋째 날, 넷째 날 이제 요거하고 저 계단하고 같이.
음. 사다리까지. 네, 네.
여기는 약간 회관 정도?
음.
그리고 저기는 이제 가정집.
가정집.
저쪽은 이웃집.
저기는 이웃집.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? 마무리는?
오늘은 비행기가 지나갈 거야.
어? 그럼 일정 끝난 거네요. 비행기 지나가는데.
이 뭔 개소리야!
그래서 오늘은 내 차, 이게 틀리잖아. 이 분개.
위로, 위로 가시려고 그런 거예요?
지붕공사.
어.
요게 그냥 모자인 것 같지만 안전모. 안전모입니다.
한 얘기 했는데 죄송한데 얘는 키우는 애인가요? 얘 자꾸 돌아다니.
어떤 거? 이게 반려자벌레.
아.
이름이 자, 자.
아, 그래서 자벌레?
예. 얼굴도 기어다니고. 아!
<laughs> 키우는 애 맞네.
어, 야!
어, 키우는 애 맞아요.
아! 지금 몇 시지?
열 시야.
열 시면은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<clears throat> 세 시까지 마무리.
마무리.
세 시까지 마무리하고 다른 작업. 쉴 줄 알았어.
마무리 아니고.
아니요, 밑에 바닥.
마무리야.
할게요. 어, 딱 덮었다.
뭐 찾으러 다니신 거예요?
저기에다 물 찾으러. 물이 요즘에 비가 와도 잠깐 오니까 물이 없네요.
어.
호스를 끌고 와서 그대로 저기에다 묻으려고. 곡괭이, 곡괭이 갖고 와갖고. 이거 여러 명 와갖고 이거 좀, 이거 좀 같이 좀 끌어줄 거야? 어? 그러고 그 방수포 한 일 미터 오십만 가져와 볼 거야? 아니, 일 미터 오십 정도? 거기 연결 부위를 칼로 잘라서.
아, 내 샤워할 정도 키 높이 나온다. 아, 노가다는 오늘까지만. 저 해병대 나온 애가 저 맨날 놀아. 지난번에는 저희 뭐 예방주사 맞았다고 쉬고.
안 보이는 데서 했어요. 아니면 기, 그 뭐지?
아, 시원하다.
기름, 형 여기 식용유 있어요? 뭐 까놀라라 이거 뭐 이런 식용유? 거기다가.
한 삼 년 만에 공방 준비가 거의 완성된 상태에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. 막 나름 이제 꾸미고 준비를 하는데 옮겨야 되는 거예요.
한 번 더.